신영균 장로님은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니며 날마다 어머니의 기도로 예수님 안에서 성장했습니다. 영화배우로 큰 인기를 누렸던 그는 천구백육십 년에서 천구백칠십 년대에 일 년에 삼십 편씩 영화를 찍으면서도 화려한 영화계에서 술과 담배 그리고 여자를 멀리하며 바른생활 사나이로 불렸습니다. 많은 배우들이 부와 명예로 쾌락에 빠질 때 그는 가정에서의 행복을 삶의 목표 일 순위로 삼고 배우로서의 전성기를 보냈습니다. 그는 항상 온전한 연기가 나올 수 있도록 철저한 자기관리 속에 일상생활을 청결하게 관리했습니다. 이 때문에 전성기에 잠깐 화려했다가 누추한 인생 후반을 사는 수많은 다른 배우들과는 달리 그는 꾸준히 연기활동과 사업을 하며 수백억 원의 재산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. 올해 구십오 세인 그는 그동안 모아두었던 전재산을 사회에 기부하겠다고 밝히면서 세간의 큰 화제가 되었는데 그가 기부하게 될 액수는 무려 오백억 가까이 된다고 전해졌습니다. 또한 그는 신상옥 감독의 영화 마적을 촬영할 때 노후의 터전으로 점찍었던 땅이 있었습니다. 그는 이 땅에 호텔을 지으려 신영영화 박물관을 세워 그 박물관에 자신이 수집해온 평생의 자료와 소품들을 전시했습니다. 그런데 후에 그는 이 건물도 사회에 기부했습니다. 그는 사회환원 계획을 밝히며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. 그저 남은 것은 다 베풀고 가면서 아름답게 인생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. 제가 가지고 갈 것은 오십 년 손때 묻은 성경책 하나이니 제가 죽으면 간 속에는 아무것도 필요 없고 그저 성경책 하나를 함께 묻어주었으면 합니다. 또한 그는 매체와의 인터뷰에서도 자신이 가지고 갈 것은 오직 성경책 한 권이라 고백하며 가장 좋아하는 구절을 소리내어 읽었습니다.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를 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.
신영균 장로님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했습니다. 그가 이토록 오랫동안 건강을 유지하며 장수할 수 있는 비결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간증하였고 자신의 성공 이유 또한 은혜와 감사임을 고백했습니다. 그는 항상 모든 것에 철저하게 감사했으며 영화배우가 되기 전 아내에게 평생 한 여자만 사랑하겠다는 평생의 약속을 지켰으며 지금도 주님 안에서 감사함으로 많은 이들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.